텐아시아는 유청희 기자, JTBC 아이돌룸, 사진 제공는 JTBC. 그룹 블랙핑크가 JTBC 아이돌룸에 완전체로 출연한다. 첫 번째 미니앨범 타이틀곡 뚜두뚜두로 약 1년여 만에 돌아온 블랙핑크가 컴백 후 첫 예능 프로그램으로 오는 23일 방송될 아이돌룸에 출연한다. MC 정형돈, 데프콘과 함께 남다른 케미를 뽐낸 경험이 있기에 이번 재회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. 블랙핑크는 프로그램 번창을 위해 준비했다. 며 블랙핑크가 출연하는 아이돌룸은 오는 23일 오후 4시 40분에 방송된다. 아이돌룸은 포털사이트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생중계된다. 유청희 기자 chungvsky@tenasia.co.kr 텐아시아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.